지금 족발집 한다고 하셨는데 매출은 얼마나 나오고 있어요?
10월 달에는 1억 3천만 원 정도 나왔어요.
엄청 많이 나오시네요.
아직 만족이 되진 않습니다.
사장님 봤을 때는 그냥 정말 대학생 신입생 같은데 1억 3천짜리 족발집을 하신다는 거죠?
네. 네.
어떻게 이렇게 어린아이에 장사를 하게 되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알바 같은 거는 계속 해왔고 학교를 다니다가 그만두고 고등학교를 교촌치킨 거기서 이제 처음 꿈이란 게 생겨갖고 장사하고 싶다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됐죠.
아, 엄청 화려하네요.
노출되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 동네 어두워지면 저희 가게밖에 안 보여요.
왜 족발집을 하게 되셨어요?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족발 얘기가 나왔는데 의정부에서는 귀한족발이 되게 직영점 이런 것도 아닌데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실제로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근데 족발은 집집마다 맛이 다른데 저희 거 좀 진짜 맛있더라고요. 다 왔습니다, 여기. 저희 가게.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배달된 픽업되었습니다.
130만 원.
지금 5시 반인데 오늘 어떨 것 같으세요?
600만 원은 팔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장님 지금 족발집 매출 1억 3천이시잖아요. 마진은 어떻게 되세요?
첫 달에는 이제 배민 깃발도 하고 요기요 광고도 하다 보니까 첫 달에는 한 1,000만 원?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수익이.
10월달 마진은 어떠셨어요?
25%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엄청 바쁘시네요.
좀 더 바쁠 것 같습니다. 계속 들어올 것 같아요. 7시 반쯤 됐는데 160만 원이에요. 오늘 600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20대 창업하고 싶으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으세요?
아무래도 저는 나이는 어리지만 16살 때부터 설거지, 서빙, 배달 이렇게 밑바닥부터 경험을 쌓아왔거든요. 가게까지 맡아가면서 이제 나중에는 그렇게 해서 경험도 많고 확신도 생기다 보니까 가게를 오픈하게 된 거고, 근데 20대 분들한테 창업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경험이 많이 없으니까 그렇게 다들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경험이 없는 확신은 근거가 없는 거니까요. 근데 저처럼 경험도 있고 확신도 생기시면은 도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